안녕하세요. 고려대학교의 김현철입니다. 제가 그 주변 중학교나 초등학교에 가끔 일일교사로 이제 갈 때가 있습니다. 가서 뭐 직업의 세계라든가 아니면은 뭐 디지털 사회가 어떻게 변해가고 있고 뭐 이런 얘기를 가끔 할 때가 있는데요. 제가 한 사, 오 년 전인가 주변에 중학교에 가서 한 삼십 명 아이들 강의실에 이제 삼십 명 정도 아이들한테 이제 강의를 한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때 내용이 어, 뭐가 있었냐면은 휴대폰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다가 휴대폰이 생겨서, 예, 그 다음에 이런 무선 인터넷이 생겨서 세상이 얼마나 좋아졌는가. 옛날에 이거 없을 때 우리 얼마나 힘들게 살았냐. 힘들게 살았는데 이제 이것 때문에 너무 편해졌고 세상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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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뀌어갖고 이거를 이제 얘기를 하고 있었어요. 얘기하는데 아이들을 보니까 아이들이 무표정하게 멍하니 가만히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가만히 왜 애들, 아이들이 저럴까 생각을 해보니까, 아, 아이들은 태어날 때부터 인터넷과 휴대폰이 있었던 아이들인 거예요. 저는 서른 살이 넘어서 처음으로 휴대폰이란 걸 봤거든요. 인터넷도 거의 서른이 돼서 처음으로 인터넷이란 걸 경험을 하고요. 그래서 없을 때와 있을 때를 차이를 알기 때문에 저는 그게 너무나 흥분되고 놀라운 일이었는데, 아이들은 태어날 때부터 있었던 건데 그게 뭐 그렇게 원래 있었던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아차 싶었어요. 사실 저는요. 예. 저 아이들이 경험한 것들과 저 아이들의 생각은 나, 나와 다른데 나는 마치 저 아이들도 나와 똑같은 경험을 하고 똑같은 사고를 했다라고 착각을 하고 있었던 거죠. 다른데 같다고 착각을 하고 얘기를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러면은 입장을 바꿔서 제가 어릴 때 당연히 있었는데 우리 아버님 때에는 없었던 거가 무엇이 있을까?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뭐 예를 들어서 라디오가 있었어요. 저는 태어날 때부터 우리 집에 라디오가 있었거든요. 그러면 저는 무슨 생각을 하냐면은, 아, 이게 라디오가 생긴 지가 얼마 안 되는 게 아니라 내가 태어나기 수백 년, 수천 년 전부터 라디오는 항상 있었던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저는요. 태어날 때부터 있었으니까. 그래서 그것을 사용한, 그것이 이제 이 세상에서 없어지리라고는 꿈에도 생각 못 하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사용한, 그것이 항상 있는 거를 기반한 사고와 행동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어릴 때 그 라디오 가지고 놀다가 떨어뜨리거나 하면은 우리 부모님이 그렇게 민감하게 받아들이고 이제 하셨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우리가 어떤 도구나 기술을 사용하게 되, 그 도구나 기술이 있고 없고는 그 도구나 기술을 사용하게 되는 사람들의 행동 방식, 사고 방식을 다 변화시킵니다. 공유하는 경험이 다르고 공유하는 문화 코드가 다른 아이들한테 우리의 일방적인 사고방식과 우리의 공유 방식과 우리의 윤리의식을 강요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이런 반성이 들었습니다.
그 다른 기술과 다른 도구를 사용하는 것이 어떻게 우리의 사고방식과 문화를 바꾸는지에 대해서 지금 이 그림에 보면은 이제 표가 나오죠. 이제 순환, 이게 순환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어떠한 새로운 기술이 이제 등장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그 기술들 중에서 어떤 거는 뭐 없어지고 어떤 것들은 대중화가 되죠. 대중화가 된 기술은 사람들이 그것을 사용하잖아요. 사용하게 되면 행동 방식이 바뀌게 돼요. 그 기술과 도구를, 도구로 인해서 아까 라디오나 휴대폰처럼. 그러면은 그 행동 양식과 행동 방식이 이제 바뀌게 되면은 그것으로 인해서 사고방식이 바뀌게 되는 거예요. 어떤 문제를 봤을 때 문제를 해결하는 사고방식이라든가 어떤 관점적인 것들이 바뀌게 되는 거죠. 그것이 바뀌게 되면은 그렇게 바뀐 행동 양식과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들이 모여 사는 그 사회는 그 사회의 문화 자체가 바뀌게 됩니다. 변화하게 됩니다. 그럼 문화가 바뀌게 되고 역사가 바뀌게 되고, 그러면은 새로운 또 기술을 요구하게 되는 거고, 그래서 또 새로운 기술이 등장하고, 이렇게 계속 순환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옛날에는 뭐 백 년 전, 이백 년 전에는 이 순환 그 주기가 한 백 년, 이백 년 됐을 거예요. 기술이 발전이 그렇게 뭐 빨리 되지 않았으니까. 그래서 한 시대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은 어린아이나 노인이나 모든 사람들이 같은 그 사고방식과 같은 행동 양식을 가지고 살았었어요. 근데 최근에는 기술의 발전이 엄청나게 빨리 변하기 때문에, 예? 예를 들어서 십 년 주기, 아까 그 순환이 아니면은 오 년 단위로 저는 바뀐다고 봐요. 그러면은 보세요. 오 년 단위로 계속 순환을 하고 있는데, 아, 이제 새로운 기술도 너무 힘들고 나는 나이도 들고 이제 귀찮고 게으르고 그래서 한 번을 놓쳤어요. 남들은 돌고 있는데 나는 한 번 놓쳤어요. 그럼 보세요. 한 번을 돈 것과 한 번을 안 돈 거가 동시에 이렇게 만나면은 어떤 사람은 다른 생, 다른 사고방식과 생활 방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과 또 다른 생활, 사고방식과 생활 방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동시에 같은 시간 안에 같은 공간 안에 있게 되는 겁니다. 이게 아마 제 생각에는 우리 인류 역사상 지금 이제 극명하게 표출되는 시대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서로가 생각하는 관점도 다르고 윤리의식도 다르고 모든 게 이제 다르고 갈등이 벌어지게 되는 거죠. 거기서 갈등이. 우리는 교육을 하는 사람들이잖아요. 교육을 하는 사람들이라서 우리 아이들이 어떤 사고방식과 어떤 행동 양식을 가지고, 그리고 그 아이들이 자라나서 나중에 살게 될 세상은 어떤 세상인가, 그거를 먼저 염두에 두고 그 관점에서 아이들을 이해하고 아이들을 새로운 방향으로 아니면은 또 바람직한 방향으로 이끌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아이들이 놓여 있는 그 환경과 기술과 도구를 우리가 잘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야지 그네들을 이해하고 앞으로 걔네들이 살아갈 세상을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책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우리가 책을 많이 보고 책을 본다고 하면은 공부를 열심히 한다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이런 책이 나온 것들도 인쇄술의 기술, 인쇄술이라는 어떤 기술의 발전 때문에 이제 가능하게 된 건데, 인쇄술이 아마 그 천, 그러니까 십오 세기, 십육 세기에 아마 만들어졌고, 그 다음에 그걸 통해 가지고 책이, 인쇄된 책이 대중화가 된 것이 아마 십칠 세기, 십팔 세기 정도 유럽에서 그 정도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우리는 책을 보-, 많이 본다 그러면 공부를 열심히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인쇄된 책이 나오기 전에 교실이나 학교의 모습을 보게 되면은 책이 없었잖아요. 인쇄된 책이. 그러면 그때 공부한다라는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그 당시에 공부한다라는 것은 선생님이 아이들을 모아놓고 가르치고 얘기를 하고, 그러면 아이들은 그걸 받아 적고, 그 다음에 시라든가 아니면은 위대한 문학 작품을 머리로 외우고 외운 거를 암송을 하고, 그런 게 공부의 모습이었어요. 근데 인쇄된 책이 <laughs> 나오게 되면서 책이 학교 교실로 들어오게 되니까 아이들이 책이 책에 다 있으니까 외우지 않게 되는 거예요. 책에 있으니까 외울 필요가 없잖아요. 그죠? 이미 다 기록이 돼 있으니까 내가 다시 기록을 할 필요도 없고 책에 다 있으니까. 그러니까 무슨 일이 벌어졌냐면은 아이들이 외우는 것과 기록하는 것을 덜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십칠 세기, 십팔 세기의 기록을 보면은 어떤 말이 나오면, 나오냐면은 저 인쇄술이라는 책이라는 새로운 기술이 학교에 들어와서 아이들을 다 망쳐놓고 있다. 아이들이 공부를 안 한다. 저 새로운 기술 때문에. 그런 얘기가 십칠 세기, 십팔 세기에 교육계에서 엄청나게 뜨거운 화두였다고 합니다. 근데 지금 누가 책을 본다고 해가지고 아이들이 공부를 안 한다고 생각을 할까요? 그죠? 새로운 기술이 나오면은 모든 관점과 가치가 변하게 됩니다. 우리가 지금 인터넷, 그 다음에 컴퓨터를 한다고 해서 아이들이 공부를 안 한다, 책을 안 본다라고 하자면은 이것은 한 이삼백 년 전에 아까 얘기한 그 말씀, 그 얘기와 비교하여 보면은 또 다른 우리가 생각을 하게 될 수가 있습니다. 새로운 도구와 기술에 익숙해져 있는 아이들이 보이는 변화에 대해서 또 새로운 모습에 대해서 여러 가지 얘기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인스턴트 피드백입니다. 즉각적 피드백이요. 뭔가를 행동을 하면은 바로 피드백을 기대하는 거죠, 아이들은. 그래서 왜 그런지에 대해서는 뭐 여러 가지가 있, 이유가 있겠습니다만은 아이들이 태어나서 어릴 때 익숙해져 있는 것들이 상호작용이 강한 어떤 도구들이에요. 테레비 리모컨 누르면 바로 나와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라디오나 이런 것도 키면은 바로 나와야 되는 거고, 컴퓨터, 컴퓨터의 모습도 키면은 바로 나오는 거죠. 전화를 하면은 바로 그 사람이 받아야 되는 거고, 뭐 기다릴 필요가 없죠. 그 다음에 컴퓨터 게임도 그런 거죠. 컴퓨터 게임도 내가 어떤 작용을 해서 잘하면은 바로 포인트가 올라가고, 잘못하, 잘못하면은 바로 뭐 터져가지고 죽거나 뭐 이렇게 바로 뭔가를 하면은 바로 피드백이 오는 거에 굉장히 익숙해져 있습니다. 요새 아이들은 그게 어, 확연히 드러나는 어떤 특징 중에 하나인데요. 예를 들어서 수업을 할 때도, 수업을 할 때도 자기가 갑자기 머릿속에서 아, 선생님 말씀하신 거 저건가? 그러면은 바로 찾아봐야 되는 거예요. 옛날에는 휴대폰, 스마트폰이 없었기 때문에 도서관에 가가지고 일일이 찾아보고 뭐 궁금한 거 있으면 찾아보는데 하루씩 걸렸잖아요. 하루씩. 근데 지금 아이들은 궁금한 게 있으면 그 자리에서 찾아봐 볼 수가 있는 것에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그런 피드백을 주지 않으면 흥미를 갖지 않습니다. 그래서 교실에서 내가 아이들한테 숙제를 내줬어요. 그러면은 아이들이 숙제를 이제 퀴즈를 이제 해서 퀴즈를 주잖아요. 그러면은 아이들은 그 퀴즈에 대해서 자기가 답한 것에 대한 피드백을 바로 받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선생님이 그걸 걷어서 집에 가서 일주일 동안 채점을 해서, 혹은 채점하지도 않죠. 일주일에 갖다 주면은 아이는 즉각적 피드백에 익숙해져 있던 아이들은 일주일 후에 피드백이 오는데 흥미를 잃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동기부여도 없고. 그래서 이러한 문제를 우리가 어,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이들의 그런 성격들을요. 또 하나의 어, 인스턴트 피드백 말고 또 하나의 특징 중에 하나가 멀티태스킹입니다. 멀티태스킹. 옛날에는 아, 우리가 뭐 책을 하나 읽는다. 그러면은 그 책을 꾸준히 앉아서 몇 시간씩 아니면 밤새도록 읽었잖아요. 읽을 수 있었습니다. 옛날에는. 근데 요새는 스마트폰도 그렇고 주위에 엄청나게 많은 다양한 정보들이 수시로 들어와서 내가 한 곳에 집중을 할 수 없게 돼 있는 환경에 아이들이 놓여져 있거든요. 그래서 그 모든 것에 조금씩 반응을 하다 보니까 동시에 요 일도 했다가 저 일도 했다가 저 일도 했다가 그게 굉장히 자연스럽게 아이들이 익숙해져 있는 어떤 그런 능력이라고 하긴 그렇지만은 습관이라고 할까요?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아이들이 컴퓨터 앞에 앉아서 숙제를 하는 모습을 관찰을 해보면은 숙제를 잠깐 하다가 서치를 잠깐 하다가 친구한테 온 이메일을 잠깐 체크하다가 스마트폰에 온 메시지 문자를 잠깐 보다가 또 이거를 계속 반복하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거든요. 이것을 멀티태스킹이라고 얘기하는데 이것의 교육적 효과, 아, 이것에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많은 학자들이 다른 의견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즘 많은 그 부모님들이 그 다음에 이제 우리 교육자들도 어, 고민을 많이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아이들이 이런 스마트폰이나 이런 거를 항상 끼고 사는데 거기에서는 걱정이 많죠. 어떤 사람들은 이게 제이의 뇌처럼 사용할 것이다. 어떤 사람들은 이것 때문에 아이가 생각을 하지 않게 아이 되는, 되게도 된다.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저는 어릴 때, 음, 제가 초등학교 때 아니면 중학교 때 공부를 많이 할 시기잖아요. 그럴 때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본 적이 있어요. 나한테 걸어다니는 백과사전이 같이 다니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한 적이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학교에서 뭔가 궁금할 때, 뭔가 모르는 게 있을 때, 혹은 집에 와서도 공부하다가 모르는 게 있을 때, 아니면 길을 걸어가다가 아, 저건 뭘까? 저건 뭐지? 길을 걸어가다가 아, 영어 단어 저거가 한국말로 뭐지? 막 궁금한 게 워낙 많잖아요. 수시로, 실시간으로, 그죠? 그럴 때 모르는 거예요. 저 영어 단어가 뭔지, 아니면 생각했었던 이 단어가 영어로 뭐지? 아니면은 아, 집에서 공부할 때 수학이라든가 뭐 이, 이 개념이 이게 뭐지? 물어볼 데가 없어요. 그러면 하루를 기다려서 그 다음날 선생님한테 가서 물어보든지, 아니면은 하루나 이틀 기다려서 도서관에 가가지고 찾아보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항상 막 속상한 거예요. 무슨 속상, 왜 그러냐면은 나한테 걸어다니는 백과사전이 나랑 항상 스물네 시간 붙어 다니면은 너무 좋겠다. 그러면은 모르는 게 있으면 즉시 그 사람이 나한테 얘기를 해줘서 공부하고, 그러면 나는 공부도 엄청나게 잘하고, 어? 학습도 굉장히 많이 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어요. 근데 그러고 나서 보니까 어, 뭐 유명한 그룹에 엄청난 큰 회사의 사장님들, 회장님들 보면은 참모들과 비서들을 데리고 다니잖아요. 그 모습을 보면서 아, 저 사람은 내가 어릴 때 꿈꿨었던 그 걸어다니는 백과사전, 혹은 어, 그 어떤 그 제이의 뇌, 예? 제이의 second brain을 다, 데리고 다니는 거구나. 아, 그 사람들이 없다 그러면은 이 회장이 모든 스케줄부터 뭐 누구는 어떻고 이런 것들 다 혼자 하느라고 실제 해야 될 일을 못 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런데 그런 일들은 누가 옆에서 계속 따라다니면서 아, 스케줄은 어떻게 됐고 저 사람은 누구고 다음 주에 뭘 우리가 결정해야 되고 이거를 계속 얘기해 주는 거, 아, 그래 그래 이러면서 자기 자신은 더 창의적이고 더 새로운 일에 대해서 생각할 수가 있게 되는 여유를 가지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일을 할 수가 있는 거고요. 우리가 스마트폰을 제이의 뇌, the second brain이라고 얘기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뇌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제 머릿속에 붙어있는 뇌라고. 제가 뭔가 궁금한 게 있으면은 여기서 바로 찾으면 되고, 거기에 길을 갈 때 어떻게 가지? 바로 찾으면 되는 거고, 모르는 단어가 있어요? 바로 찾으면 되는 거고, 아, 누구한테 물어봐야지. 바로 누르면은 그 사람하고 연결이 되는 거죠. Second brain입니다. Second brain이요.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만약에 지금 우리 아이들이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더 살아갈 세계에 이게 없이 혼자의 능력으로 모든 걸 관리하고 스케줄 관리하고 사전을 가지고 다니고 이게 가능하다고 생각하십니까?